공기업만 아니었어도 내가 결혼을 했을 텐데. 내가 연고지가 서울인데 부산으로 내려와가지고 여기가 수맥이 흐르나봐.
I'm feeling kinda high. I'm feeling kinda high.
자, 오늘은 정말 죽이는 거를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죽이는 거. 죽이네요. 네, 오뚜기 죽을 준비했어요. 죽이죠. 그냥 죽은 아니고 통단팥죽. 그 비라 건 아니고 오뚜기 거예요. 오뚜기가 200원인가 100원 싸거든요. 아, 근데 난 오뚜기 거는 인스턴트 돌릴 때마다 플라스틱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나가지고 좀 그렇지만 싸니까 어쩔 수 없죠. 나중에 성공해서 본죽에서 시켜 먹자고. 근데 본죽은 인간적으로 너무 비싼 것 같아. 한 5,500원에서 6,000원인가? 무슨 죽이 그렇게 비싸. 양이 많다고 해도 죽은 죽이지. 거의 반이 물인데. 이별하셨어요? 아, 여자친구가 없어서 이별을 못해요. 그리고 이거 먹을 때 꿀팁이 뭐냐면은 반드시 여기 들어있는 수저로 드셔야 돼요. 집에 있는 저 수저로 퍼먹다 보면은 금방 오린이 나는데 이 조그마한 수저를 조금씩 퍼다 보면 좀 음미를 하면서 먹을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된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식빵 하나 갖다가 50명이서 나눠 먹은 것처럼. 이것도 수저질 한 못해도 한 20번은 해야지. 근데 저기 일반 수저로 하면은 한 4수저 먹으면 오린 나더구만. 아, 공기업 때문에 그래요. 저는 공기업 때문에 아마 결혼을 못한 걸 거예요. 공기업만 아니었어도 내가 결혼을 했을 텐데. 내가 연고지가 서울인데 부산으로 내려와가지고 여기가 수맥이 흐르나봐. 에휴, 공기업 안 들어가고 그냥 일반적인 다른 회사 들어가고 그냥 서울에 있었으면은 친구들도 나 소개시켜주거나 아니면 어떻게 사진 동호회 같은 데서 사진 찍다가 참 아름다우시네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연락처 교환하다가 다음에도 딱 사진 찍어드릴게요 딱 하고 1대1로 불러가지고 사진 찍다가 저기 그쪽이 마음에 들어요. 저도 사실 김천재 씨를 좋아했었어요. 저도 천재 씨를 예전부터도 좋아했었어요. 막 하면서 막 그래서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딱 SBS에 나가가지고 사진으로 맺어진 인연. 오늘은 서울에 있는 김천재 씨의 집을 가보겠습니다. 어머나, 웬 코스프레 사진들이? 어머나, 이 사람 오타쿠인가요? 아닙니다. 제 아내입니다. 하면서 옛날에 루리웹에서도 나왔었잖아요. 코스프레 하는 아내. 서울에 있을 때는 사진이 취미여가지고 매주 저 사진 동호회 같은 데 가가지고 사진 찍고 그랬었다니까요. 그리고 뭐 어디 출사대회, 서울에만 그런 게 있어. 부산에는 출사대회 이런 거 해봤자 뭐 식물이라던가 어디 꽃을 찍고 있는데 나는 인물밖에 안 찍는단 말이에요.
내가 D70이라고 옛날에 300D에 쌍벽을 이루는 니콘의 카메라가 있었는데 그거 나오자마자 샀어요. 그게 100몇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당시에는 디카도 쓰는 사람이 막 생기고 있었고 나는 이제 DSLR로 넘어갔었지. 코닥 DC4800이라고 초창기에 코닥에서 나온 300만 화소 카메라인가? 그거하고 삼성에서 나온 100만 화소 카메라 있었는데 100만 화소 카메라는 내가 게임 대회에서 상품으로 받아가지고 그냥 바로 팔아버렸어. 바로 팔아버렸고 올림푸스 뮤 그것도 받았는데 내가 그 사진 공모전 되게 많이 나갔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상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레이소단가 뭐 있지 않았나? 부산 와서 코스프레를 처음에 갔었는데 이런 거 찍고 그랬었어요. 여기 와서도 좀 찍어봤는데 아우 이게 찍기가 힘들더군요. 생각보다 역광도 많고 그리고 내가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 서울로 가면은 아는 코스프레이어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저기요 안녕하세요 미리 사전에 전화 연락하고 이 사람이 시간 비는 시간 있으면은 행사 다 끝나거나 그럴 때 저기 양재 시민의 숲에서 이제 따로 찍거든요. 포토샵 안 쓰고 사진 올리는 건 예의가 아닙니다. 왜냐면은 포토샵 안 쓰고 그냥 올리잖아요. 포토샵을 써주세요. 아니면 사진을 지워주세요. 요청 옵니다. 그리고 이게 포토샵으로 보정을 요렇게 해야 돼요. 뒤에 모노 효과인가 뭔가 내어서 좀 있어 보이게 해야 돼요. 이게 포토샵 빨이에요. 다 보면은. 아 갑자기 또 갑자기 사진, 아, 내가 사진 계속 찍고 있었으면은 진짜 나 결혼했을 텐데.